레벨 낮춰야 돼. 갑니다. 아, 씨발, 열었다, 씨. 아우, 씨발, 출발 좋아.
릴릴릴릴. 어 다시 보니 실패각 피통이 개많고 칠십 퍼센트 증가네 키키키으.
그러니까요, 예. 첫 판이 중요해요, 여기서.
릴릴릴릴. 기역.
어, 계속, 계속, 계속. 한 번 계속, 한 번 했어. 어, 한 번 했어, 한 번 했어.
릴릴릴릴. 너무 몰아다니면. 릴릴릴릴. 안됨.
한 번 했어. 한, 한 칸 채웠어, 한 칸 채웠어.
릴릴릴릴. 아니 할 수 있다니까. 릴릴릴릴. 제발 갸.
아, 그래도 안전하게 해야죠, 진짜. 아, 진짜 떨립니다, 지금. 아, 두 칸, 예, 두 칸 채웠어요, 두 칸. 안전하게 해야죠. 존나 떨립니다, 진짜. 즉시 부활은 생각하고 있었어요.
릴릴릴릴. 그렇게 몰고 다니면. 릴릴릴릴. 나.
여기서 이렇게 한번. 아, 네 칸 채웠다, 씨. 아, 다섯 칸 채웠어요. 아, 다섯 칸 겨우 채웠어, 나 진짜. 아, 이제 세 번만 채우면 돼, 세 번만. 이들을 이렇게 엮어야 되는데. 이를 밑에랑 이렇게 엮어야 돼요. 아, 사십 마리가 눈에 보이는 거랑은 좀 다르네요.
씨발, 좋다.
과.
아, 이제 두 번만 채우면 된다, 두 번만.
릴릴릴리. 할 수 있다니까 으.
아니, 근데 두 번, 두 번만 채우면 되는데, 방금 실패해서, 방금 실패해서 모르겠어요, 지금. 어, 희귀룬. 여기서 두 번은 하겠지. 여기서 한 번, 저기서 한 번 하면 되겠지. 아, 진짜 거의 뭐 한 번 나왔습니다, 진짜 기회가.
릴릴릴리. 제발 한 마리 부족으로 실패.
안 돼! 아, 깼다, 씨발. 아, 깼다, 씨. 아, 빨리 가자, 씨발. 깨러 가자, 씨발. 아, 아, 씨발. 아, 씨발, 안 닿는 줄 알고. 아, 씨. 아, 이 새끼 처음 보는데. 아, 씨발, 전설이다. 오케이. 그렇지, 오케이. 아, 오케이. 아, 가자. 아, 그렇지. 아.